아무 의미 없이 분수점장과 함께 적자를 늘리는 나날을 보내고 있는 줄 알았나?
코노스바.
이 던전 생각보다 좁네. 그리고 쇠 냄새가 나는 것 같아.
그쵸? 애매하죠? 이런 던전에 만족하려고 하다니 바닐 씨는 역시 이상해요.
난 좋은 던전과 나쁜 던전의 차이점을 모르겠는데.
몸을 내던질 만한 함정이 있는지 없는지의 차이다.
그렇게 생각하는 건 너밖에 없을 거야.
얘들아, 그보다 이 끈은 뭘까?
딱 봐도 수상하네. 잘 들어, 아쿠아. 절대로 잡아당기지.
에이,
말하자마자 뭐하는 짓이야? 너 바보냐?
아 잠깐, 때리지 마! 애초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났잖아!
아니, 멀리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?
큰일이에요! 언데드 무리가 오고 있어요!
나한테 맡겨! Turn undead!
잠깐만! 아쿠아!
사라져버려요! 여러분, 걱정 끼쳐서 죄송합니다. 이제 괜찮아요.
왠지 반투명해진 것 같기도 한데. 야, 아쿠아. 다음부터는 그렇게 뻔한 함정에 걸리지 마라.
어쩔 수 없잖아. 끈이 있으면 잡아당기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본성인걸.
이 녀석 전혀 반성을 안 하네.
아직 갈 길이 멀 테니 마음을 다잡고 공략에 전념하자.
이제 아무것도 만지지 마. 알았지?
알았다니까. 여신으로서 같은 실수는 두 번 다시... 어라? 방금 밟은 건 혹시나가 아니라 역시나인가?
다크니스 씨, 발밑에!
구멍 함정인가? 이런...
위험해! 아야야야야야야야. 아, 다크니스, 다친 데 없어?
그래. 어찌어찌 무사한 것 같군.
아쿠아 녀석, 어떻게 말하자마자 함정 스위치를 밟냐? 위쪽까지는 꽤 거리가 있는 것 같네. 갇힌 건가?
그런 것 같다. 아쿠아와 위즈가 구하러 오길 기다릴 수밖에 없겠군.
그때까지 이 좁은 방에 단둘이 있어야 하나?
단둘이라고 하지 마라. 이상한 기분이 든단 말이다.
그래, 미안해. 어떡하지? 갑자기 긴장되네. 그리고 왠지 다크니스의 숨소리가 거친 것 같은데.
<laughs> 반일 던전은 마음껏 즐기고 있나?
뭐지? 바늘인가?
실수로 함정에 빠져 이런저런 망상을 하는 남녀여. 남의 던전에서 미래를 즐기면 안 되지.
미래 같은 거 즐긴 적 없거든! 어디서 보고 있는 거야?
맛있는 감정이군. 이 던전 안에서 일어나는 일은 전부 파악하고 있다. 사심도 적당히 품도록.
아니, 사심 같은 건 안 품었다니까!
잠깐 카즈마! 그런 거 치고는 꽤 동요하고 있지 않나? 실망이다!
말은 그렇게 해도 속으로는 뭔가 해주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으니 기가 차는구나, 가본녀여.
그렇지 않다! 내 이놈! 난 기사란 말이다! 모욕하지 마라!
기대했었어?
아니다! 믿어다오!
<laughs> 그대들의 악감정은 매우 맛있군. 그럼 잠시 오붓하게 얘기를 나누거라. 그럼 이만.
야, 네 할 말만 하고 사라지는 게 어딨어! 뼈 붉히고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! 어색해 죽겠는데. 아니, 뭔가 다른 얘기로 돌려야겠네. 저기 다크니스? 다른 애들이 구하러 올 때까지 할 일도 없고 심심하네. 어떻게 할까?
어떻게 하냐니? 너 설마 그 가면 악마가 한 말을 그대로 믿는 건 아니겠지? 나도 그건 그것대로 싫지는 않다. 싫지는 않지만 말이야!
야, 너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!
아니다, 카즈마! 절대로 그런 일을 기대하고 이러는 게...
카즈마, 내 말 들려? 다크니스한테 이상한 짓 한 건 아니겠지?
아니, 안 했어! 난 안 했다고!
아쿠아님이 밧줄을 찾으셨어요. 지금 바로 두 분을 구해드리러 갈게요.
참고로 다크니스에게 이상한 생각을 품었다는 건 나중에 메구밍한테도 얘기할 거다.
그런 얘기는 안 해도 되잖아! 그리고 이상한 생각을 품은 건 다크니스거든!
무슨 소리냐, 카즈마!
칠흑에서 태어나 어둠을 멸하는 홍련의 불꽃이요! 이거 좋네요!
코노스바!
이 몸이 아무 의미 없이 분수점장과 함께 적자를 늘리는 나날을 보내고 있는 줄 알았나?